해주시겠는데 민정희 박사님도 오랫동안 어, 김종갑 총재님의 사회활동에 참여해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천이십오 년은 이제 여섯 시간 정도 지나가고 어, 새해가 옵니다. 사실 <clears throat> 한 해를 보낸다는 것은 어떻게 생각한다면 굉장히 큰 일이기도 합니다. 이 이천이십오 년은 참으로 어, 다사다난했고 뭔가 역사를 뒤흔드는 사건들이 한두 가지 아니었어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뭔가 바람직하지 못한 일들이 점철된 것이 너무 많았고 지금도 그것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나는 정치 얘기는 제가 가능한 안 하려고 합니다. 오늘 김종갑 총재께서 어, 이런 엄청난 그 일을 해주셨어요. 그동안도 여러 가지 면에서 나라를 사랑하는 일, 그리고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일에는 가장 앞장선 분이 우리 김 총재신데, 내가 만나기는 자주 만나 가끔 만났지만은 깊이 있는 얘기를 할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나도 너무나 바쁘다 보니까는. 근데 그동안에 에, 자주 만나면서 어, 이 일을 또 시작한다고 저길래 참 어려운 일 시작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성탄절은 여러 아시는 대로 주님이 나신 날인데 천사들이 주님 날 때 두 가지를 얘기해서 하늘의 영광, 그 다음에 땅의 평화. 오늘 이 평화라는 얘기는 아마 우리 모든 사람들이 희구하는 것이고 인류가 추구하는 가치의 가장 고상하고 가치 있는 가치예요. 사실 평화는 그냥 주어진 게 아닙니다. 피를 흘려야 되고 그리고 지키기 위해서 결국 철저하게 평화를 이룰 수 있는 체제로 모든 일을 경주해야 돼요. 지금 시대가 너무나 혼란스럽고 뒤죽박죽되고 그리고 뭐가 뭔지 모르게 흘러가는 것이 이 세계의 추세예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바로 우리에게 요구하는 이 평화, 우리에게 요구하는 통일, 우리가 요구하는 민족화합, 이런 것을 통해서 결국 세계의 평화를 이루는 단초를 시작하는 뛰는 시간이 되어야 않겠는가. 이런 면에서 대단한